자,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차 빨리 나온 수네요. 아우, 이거 이 포즈는 중포가 쥐약이죠. 네, 중포 놓아야죠. 자, 여기를 올리고 오선에서 중포가 노는 게 좋아요. 이 포즈는 최국수 포진인데, 아, 이 미는 거. 미는 것도 한때 많이 두던 포진이죠. 김희상 프로님도 이거 많이 두셨는데, 자, 먹는 게 나아요, 이거는. 피하는 것보다도. 왜냐면은 이 조를 이렇게 피하면은 여기가 되게 두터워져요. 예, 중포도 어차피 못 넘기고 이렇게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군을 칠지 말지 상대가 고민이 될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넘기는구나. 자, 그럼 중포 해야죠. 오, 장난 아니네. 입상 경력이 고인물인데요, 완전히. 근데 이분이 보세요. 아까 전에도 장군 칠 수 있었죠? 포가 여기 있을 때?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이 포가 자연스럽게 여길 잡아요. 차라리 포를 넘기기 전에 장군을 치지. 아, 근데 이분 생각은 궁이 돌리면 어차피 중포의 위험 요소로부터 벗어나니까 별게 없다. 자, 그러면 뭐 여기 가면 되죠. 이쪽 털러. 자, 차도 나가야죠, 빨리. 킹오브 좀 하셨나봐요. 저는 교가 좋은데. 아, 양차 합세는 싫다. 자, 귀상이 나오는 게 일감인데, 가자! 여기가 묶여있는 게 안 좋죠. 저는 제가 볼 때는 참 장군 치고 다시 빠지고 이게 다 이적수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궁도 들어갔다 다시 들어가고. 물론 뭐 효율성을 따지자면 그런데 일단 뭐 다 막으면 좋은 거니까. 야, 이거 밀면 어떡하려고요? 밀면은 차로 먹을 때 상이 말을 먹으면은 차가 상을 먹고, 야, 이거 완전히 임시방편인데. 요럴 때 어떤 수가 좋나요, 여러분? 다음 수 보이시나요? 조를 밀면은 차가 먹고 상을로 말을 먹으면은 먹으니까 교환밖에 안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일부러 상을 여기다 죽여버리나요? 자, 마가 죽을 위기인데요? 설마 마가 뭐 때리면서 차 죽이진 않겠죠? 자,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laughs> 야, 졸병대도 안 하는구나. 자, 지금은 먼저 먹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먹고 먹을 때 긴 상이 뜨려고 지금 상 옆에 병을 올린 거예요. 긴 상 뜨고 싶어가지고. 네, 먹고, 자, 반대로 넘어가서, 자, 반대로 넘어가면은 때리는 수도 있는데 사서 놓는 수가 있네. 아니면 이제 귀마가 없으니까 차가 여기 갔다가 요렇게? 그러니까 공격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중포를 이쪽으로 넘겨서 나중에 이제 중포로 견마 때려버리고 차가 이렇게 붙는 거, 아니면은 차가 반대로 빠져서 반대를 공격하는 거. 둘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좋은지 그걸 고민하고 있거든요. 이쪽 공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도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laughs> 아, 이분 면포 넘겼네. 차가 여기 올라서겠다는 거거든요. 유리하니까 단순하게 두죠. 자, 모으고 일단은 마가 전진.
상대가 참 안궁하기가 애매해요. 일단 차를 두 칸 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올리면은 또, 아, 귀상? 귀위상? <laughs> 끄나푸니. 아, 긴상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긴상 보셨다? 긴상 뜨라고 하죠 뭐. 어? 아닌가? 긴상 뜨면 좀 시끄러운데? 어... 여길 잡아야 되나? 중포로 말을 때리고 먹을 때 마가 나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거든요. 그러면은 에이비가 걸리는데, 와우. 와, 이쪽을 털러오네. 야,
십 초 남았습니다.
면포 잡으러 옵니까? 면포 잡나요? 차가 이쪽으로 빠지니까 묘하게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저야 좋죠. 여기가 지금 조차가 혼자 있으니까. 이것은? 이게 뭐야? 아, 여기 걸려있으니까 피한 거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차를 걸어서 자, 포다리를 끊어버리죠. 계속해서 이 포를 쓸데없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바닥으로 넘겠다는 의도가 강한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면포 잡으러 가면 지금 어찌 되는 겁니까? 아, <laughs> 그냥 죽이는구나. 사실은 장군이 있긴 한데, 음, 그럼 뭐 먹어야지 뭐. 자, 여기 넘을 거예요 아마. 지금 뭐 이거밖에 없거든요? 아, 뭐 참네 또. 어, 참을 줄 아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 포다리를 끊으면은 여기 달려올까봐, 면포 잡으러 올까봐 그게 겁나가지고 이건 뭐 먹죠 뭐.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 때리는 수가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포가 말, 말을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달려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럼 싫으면은 포가 그냥 귀마 때릴 거고, 아니면은 옆으로 넘을 건데, 아, 옆으로 넘네. 아, 형태가 너무 튼튼해. 너무 튼튼해요, 형태가. 아, 이거는 지금 제 의도를 전혀 파악 못했어요. 갔네요, 긴상에. 뭐 상포대 하면은 노답이죠. 쭉쭉 쭉쭉 올라가죠. 요거 쓸었을 때 눈치를 채야 돼요. 요거 쓸었을 때. 네. 여기는 사실 잡아놓는 게, 물론 중포가 말을 때리는 수가 있긴 했었지만은, 아, 이거요. 지금은 급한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뭐 끝났죠, 이거는. 네, 잘 뒀습니다. 초반만 살짝 볼까요, 이거? 자, 초반에 이분이 최국수 포진을 선택을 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요, 중포를 넘기고 상이 나올 때 여기를 빨리 올려야 돼요. 네, 이렇게 이게 나가면은 이쪽을 걸거나 했을 때 여기가 되게 약해지기 때문에요. 근데 이제 이걸 올리고 이쪽을 넘기면은 이렇게 막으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졸병대하는 수도 되게 많이 두어지는 수예요. 근데 이건 먹는 게 좋습니다. 피해봤자 이쪽이 두터우니까 별로 안 좋습니다. 중포가 여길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오히려 자기 기물 때문에 한해 궁상 앞이 두터워지죠.
자, 먹고 먹고 여기서 장군 치는 게 저는 타이밍 같아요. 이것도 예전에 많이 두긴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가면은 만약에 여기 오면 어떡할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지키면은 이 장군 칠 것 같은데, 궁중마 하면은 여기 때리잖아요. 살을 닿는다? 먹으면은 이렇게 넘고요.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고요. 야, 근데 이걸 때리잖아요. <laughs> 안 되잖아요. 병현이 형 이거 장군 쳤을 때 어떻게 받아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궁 내리는 게 맞는데, 저는 이수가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이게 나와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두면은 살을 닿는 순간에, 응? 어, 상장? 상장이 맞나요? 아, 그러네. 상장도 있구나. 그리고 지키면 되는구나. 네, 이렇게 지키면은 안 좋죠. 맞네요. 이게 맞네요. 예. 자, 근데 중포를 하니까 장군 쳤어요. 더 주는 느낌이 드는데, 아, 그리고 이제 궁 틀고 수비하려는 건데, 아, 이게 지켜지지가 않아요, 잘. 예, 여기서 마가 그냥 죽어서 그 이후에는 딱히 뭐 어려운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귀마 나가는 수도 된다고요? 그래서 귀마 나가는 것도. 자, 궁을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장군 치잖아요. 그러니까 살을 올리면은 이 포가 활용이 안 돼요. 예. 이 포는 이제 중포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이 자리를 잡거나 그래야 되거든요. 이 포도 활용이 안 되고 넘어갈 자리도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견마차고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이렇게 돌려버린다고 하면은 얘가 또 제자리 가기도 애매하고 그냥 제자리 갈 수밖에 없잖아요. 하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그러면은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둬야 되는데, 예. 그 포다리를 놔서 넘기고 넘겨야 되는데, 아무튼 사 올리는 거는 안 좋습니다. 궁 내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궁 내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둔다면 뭐 이렇게 해서 다시 넘자고 해도 되고, 예. 아니면은 이제 노림을, 노림을 간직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면은 아까처럼 장군 치고 이렇게 가면 때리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게 가둬가지고 잡는 노림이 있어요. 계속해서 중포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좀 궁을 내렸다는 거는 여기 꼬시는 거죠. 들어오라는 의도가 강하죠. 여기 되게 들어가고 싶은 자리니까 한눈에 봐도 그런 의도로 궁을 내리는 건데, 자, 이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